네, 이어서 살펴볼 종목입니다. 에코플라스틱 대규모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 향후 전망은 기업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에 설립돼서 이천 년 삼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어, 이 분기 현재 아홉 개의 연결 대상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 사업입니다. 자동차용 부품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합니다. 주력 제품은요, 플라스틱 범퍼류로 자동차 부품 중에 고무 그리고 프라, 플라스틱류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사업 부분입니다. 자동차 부품 단일 사업 부분으로 동사는 아이아, 코오머스라는 이 회사의 브랜드로 좀 구분하고 있습니다. 주요 경쟁사는요, 엘엑스 하우시스, 캠스, 프라코 등이 있는데 이 기아차를 주요 고객사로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매출이 기아 자동차를 통해서 좀 발생하고 있고 점진적으로 현대차 비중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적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연결 기준 연간 실적은요, 매출액 일조 이천구백십팔억, 전년 대비 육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 사십이억, 당기 순손실 오십억을 좀 기록했는데, 어, 이익의 폭이 십 점 구 퍼센트 좀 감소했고 당기 순손실 좀 기록하면서 적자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최근 이 분기 실적은요, 매출액 삼천팔백이십삼억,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 오십칠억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을 했죠. 당기 순손실 또 십구억을 기록하면서 적자를 진, 어, 지속하고 있는데 최근 이 분기 기준 실적은, 어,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기준입니다. 체크포인트입니다. 대규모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 단기 악재 부각에 대한 어떤 여부인데 이백사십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좀 결정했기 때문에 단기 모멘텀이 좀 저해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시설투자 목적으로 백칠십억, 채무 상환 목적으로 칠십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 결정은 오히려 주가가 단기간 좀 급락할 수 있는 어떤 하락 요인을 갖고 있는데 오히려 어제 주가는 이상 급등으로 이에 따른 어떤 리스크가 좀 부각되고 있다는 거죠. 악재로 인식되는 이 공모 증자가 정치 테마주로 이 편입되면서 이슈로 부각되는 주가의 급등, 어, 다소 좀 이상한 급등의 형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로 좀 편입이 됐는데 사업의 어떤 모멘텀과는 연관성은 없다. 이재명 대선 후보자의 경선 일 위, 일 위, 어, 기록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주가가 좀 어제 상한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테마주 편입에 따른 높은 주가의 변동성은 중기적, 장기적의 이 주가 downside, 주가의 하락 요건으로 좀 작용될 수 있다. 자, 뭐냐면요. 에코플라스틱 이재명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면서 최근에 이 충남 경선에서 이 지지율 일 위를 압도적인 어떤 일 위로서 지금 민주당 이 대선 후보 주자 일 위에 굳건한 지지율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어떤 인맥주 관련주로 좀 편입, 어, 편입됐던 에코플라스틱이 오히려 상한가 좀 기록을 했는데 회사는 공교롭게도 같은 날 대규모 유상증자의 발표를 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단기가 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다소 좀 이상한 어떤 거래 행태 좀 아닌가. 자, 그래서 유상증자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주식을 좀 샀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체크포인트에서 말씀드렸죠. 공모 방식의 유상증자는 단기 악재는 맞다. 그런데 오히려 정치 테마주의 어떤 편입된 이슈가 부각되면서 일회성으로 상승이 좀 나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였습니다. 회사는요, 유상증자 결정을 어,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신주의 종류와 수 팔백오십만 주입니다. 지금 회사가 발행한 주식 총수는요, 이천오백육십만 주인데 여기에 추가적인 팔백오십만 주를 발행하겠다. 회사는 자금 조달의 목적으로 시설자금의 백칠십억 그리고 채무 상환 자금으로 칠십억 오천오백만 원을 배정했습니다. 증자 방식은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주주들에게 투자의 우선권을 주고 미청약 물량에 대해서 일반 공모로 이 청약을 받겠다는 겁니다. 자, 쭉 내용이 있는데 주권은 뭐 납입일 십일월 십육일은 예정일입니다. 증권 신고서의 어떤 수리기간 동안의 일정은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자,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쭉 내려본다고 하면은 자, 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오히려 좀 급락이 나와야 되는 어떤 의사결정임에도 불구하고 어제 주가가 상한가를 좀 직행을 했는데 상한가를 같은 요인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정치 테마주 편입. 자, 여론조사 또 경선 일 위 소식을 좀, 어, 기록하면서 자, 매기가 좀 유입됐는데 자, 이런 구간들, 우리가 착시 현상을 주는 이런 구간들을 항상 기업의 어떤 이 의사결정, 공시의 의사결정에 따른 리스크 차원에서 우리가 항상 대비를 좀 해야 됩니다. 만약에 어제 상한가 났을 때 주식을 좀 정리했다는 게 맞다는 겁니다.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이 년간의 주가 저점은요, 지금 천사백 원대고, 천사백 원대에서 이제 수소차 관련된 테마 좀 부각되면서 주가가 이천이백 원대를 좀 안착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구간에는 이천이백오십 원 구간을 탄탄한 저점으로 좀 이 주가 형성이 좀 되고 있어요. 최근에 단기, 어, 지지대는 삼천삼백, 어, 삼천삼백 원으로 좀 보여지는 이 구간인데, 최근에 이 에코플라스틱 수소에너지 관련된 이 플라스틱 소재 부분으로 주목을 좀 받았던 이슈 때문에 주가가 추세적으로는 우상향 패턴을 좀 유지하고 있는데, 구월 팔일 바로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던 요인은 사업 모멘텀과는 다소 관련이 없는 정치 테마주 이슈만 부각됐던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올린 이 구간 전체가 자, 이 기대감만 갖고 좀 주가가 올랐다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수소에너지, 자, 이 수소 어벤져스의 어떤 출범식이 있었는데 이에 따른 매기 유입 현상과는 거리가 다소 있었다. 물론 그런 어떤 좋은 이 업황의 어떤 호조를 가져오면서 단기 이슈를 동반한 정치 테마주 이슈까지 좀 가미된 구간이 있었는데, 회사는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거죠. 만약에 어제 그런 요인들이 없었다면 주가는 오히려 삼천 한 사천, 자, 요 구간이죠. 어, 한 삼천오백 원까지 좀 하락할 수 있는 하락 요인을 좀 가져왔는데, 자, 오늘 어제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면서 지금 사천육백삼십 원, 십사 점 팔 퍼센트 감소되는 하락하는 그런 흐름에서 좀 있다. 자, 그렇다면 보유자 관점에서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유자 관점에서는 사천백 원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보유자 관점에서는 보유 관점이 많고, 만약에 사천백 원이 이탈된다면 전량 매도 이후에 추가적인 어떤 추세 하단을 좀 공략해야 되는데, 회사는 주주배정 유상증자라는 대규모 환금성의 제약을 가져올 수 있는 주가 희석 가치를 초래할 수 있는 의사결정을 했다는 점을 우리가 포인트로 본다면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다소 부담스러운 관점이 아닌가. 자, 보유자, 보유자 관점에서는 사천백 원 이탈 여부를 확인하면서 투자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